연습문제 61번 보면, 자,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3이고 로그 x의 소수 부분과 로그 루트 x의 소수 부분의 합이 4분의 3일 때 로그 루트 x의 소수 부분을 구하래. 자, 그러면 잘 봐. 자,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3이고 소수 부분을 알파라고 할게. 그러면 알파는 항상 0에서부터 1 사이 숫자여야 돼. 자, 그럼 요 소수 알파하고, 그러면 로그 루트 x는 얘는 2분의 1 로그 x라고 할 수 있으니까 얘는 2분의 1 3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는 2분의 3 플러스 2분의 1 알파니까, 자, 소수 부분을 찾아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잖아. 1 플러스 2분의 1에 플러스 2분의 1 알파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정말로 소수 부분이 이건지를 확인을 해야지. 자, 그러면 쟤는 2분의 알파 플러스 1이 얘가 소수 부분일까를 확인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0에서부터 1 사이 숫자인지를 알아야 돼. 그러면 0에서부터 알파가 1이니까 1을 더해주면 알파 플러스 1, 얘는 뭐가 돼? 1 더해주니까 2가 되겠지. 걔를 2로 이렇게 나눠주면 얘는 뭐가 되겠어? 2분의 1에서부터 알파 플러스 1이 1 사이 숫자니까 얘가 소수 부분이 맞아. 자, 그러니까 여기 소수 부분은 알파와, 자, 루트 x의 소수 부분인 2분의 알파 플러스 1이 뭐가 된다는 얘기야? 4분의 3이 된다는 거야. 자, 2배 해주면, 아니, 4배 해주자. 4알파 플러스 2알파 플러스 2에다가 3 하면 6알파는 1 돼서 따라서 알파는 뭐가 되는 거야? 6분의 1이 되는 거야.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로그 루트 x의 소수 부분이니까 뭐? 요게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지. 자, 여기다가 알파에다가 뭐야? 6분의 1을 대입하자는 얘기지. 그러면 자, 2분의 6분의 7이 돼서 자, 뭐야? 12분의 7 이렇게 되네. 12분의 7. 답 몇 번? 4.